KANEX i칠삼이 천공기 사용 방법 영상입니다. 해외에서 더 유명한 인도 카넥스사의 천공기가 카피어랜드에 공식 수입되었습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천공하려는 용지를 원고대 위에 올려놓고 천공 핸들을 내리면 용지에 두 개의 천공이 생깁니다. KANEX i칠삼이 천공기는 최대 삼백 매까지 천공이 가능하지만 천공날 보호를 위해 육십 퍼센트의 용지만 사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. 천공기 옆면에 위치한 페이퍼 가이드를 통해서 B six A three 크기의 용지까지 천공이 가능합니다. 표준 칠십에서 팔십 그램의 복사용지를 천공하셔야 하며 종이를 제외하고 천공을 할 경우 천공 칼날과 기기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종이 외에는 천공하지 말아주세요. 기기 뒤편의 천공 깊이 조절 나사를 이용하여 원하는 천공의 깊이를 선택하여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파지함도 기기 뒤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공을 하실 때마다 주기적으로 비워주셔야 합니다. 천공이 잘 안되거나 천공 칼날이 무뎌진 경우 위의 화면과 같이 동봉된 공구로 칼날을 잡은 뒤 고정 볼트를 풀어주세요. 그리고 새 제품으로 교체한 뒤 넣어주시면 됩니다. 천공기 디스크가 너무 많이 마모되었을 경우 디스크를 살짝 위로 올려 꺼내주세요. 천공 칼날과 디스크는 카피어랜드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